그 한마디 정말 하셔야 했나요? 당신은 잊었을지 몰라도 그 사람은 아직도 마음에 담고 있습니다. 노후에 가장 무서운 것은 병도 가난도 아닙니다. 사람이 떠나는 것, 그리고 외로움입니다. 젊을 땐 수십 명이 주위를 맴돌지만 육십을 넘기고 칠십에 이르면 한 사람 한 사람씩 곁에서 멀어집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내가 한 말 때문에 떠난 사람도 있습니다. 어느 날 평소처럼 던진 농담 한마디, 무심코 툭 내뱉은 충고, 진심이 아니었지만 상처가 된 말, 그 말들이 당신의 사람들을 하나둘 잃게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시작은 말 한마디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큰 후회로 남는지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제기. 말이 관계를 망치는 순간들. 그 말이 그렇게 상처가 될 줄 몰랐습니다. 한 어르신이 눈을 피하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그냥 예전처럼 이야기한 거였는데. 많은 이들이 그랬습니다. 우리는 나이를 먹으며 자연스럽게 말에 힘이 실리는 시기를 맞이합니다. 어린 시절엔 경청하는 법을 배우고 젊은 시절엔 주장하는 법을 익히고 중년을 지나면 조언하는 말투가 몸에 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그 조언이라는 것이 어느 순간부터는 사람들을 멀어지게 만들고 있다는 걸 우리는 너무 늦게 깨닫습니다. 어느 여름날 시골 마을회관, 칠십을 넘긴 박 할아버지는 마을 청년회에서 봉사하러 온 삼십 대 젊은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허우대 멀쩡한 게 돈도 못 벌고 왜 이 시골에 와 있냐? 부모 속 썩이게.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 청년은 얼굴을 붉혔고 다음날 아침 일찍 떠났습니다. 누구보다 손자 같은 마음으로 던진 말이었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그 청년이 속상해할 줄 몰랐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예민해서야 세상 어떻게 살아가겠어. 하지만 정작 본인은 몰랐습니다. 자신이 던진 말이 상대방의 자존심을 꺾고 돌아오지 못할 선을 넘었다는 것을. 그 청년은 나중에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말을 안 할 걸 그랬어요. 괜히 다 이해하려 했어요. 말 한마디가 멀게 만든 건 젊은이와 노인만이 아닙니다. 수십 년 함께 살아온 부부 사이에도, 친구 사이에도, 부모와 자식 사이에도 말은 조용히 금을 그어놓고 그 금은 시간이 갈수록 깊어집니다. 정년 퇴직을 하고 나서 오랜만에 만난 친구가 있었습니다.
사십 년을 알고 지낸 죽마고우. 그 친구가 아들 결혼을 했다고 하기에 축하한다며 십만 원을 봉투에 넣어줬죠. 그런데 친구가 봉투를 열더니 말없이 눈을 흘기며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세상에 십만 원은 좀 그치? 그 말 한마디에 수십 년간 쌓아온 우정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물론 그 친구는 농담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듣는 이는 농담이 아니라 실망과 무시로 느꼈습니다. 그 후로 연락이 끊겼고 생일이 지나도 명절이 지나도 그 우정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했던 말이 상대에게는 아무렇지 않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 하나 못한다고 너무 무능한 거 아니야? 나이 먹어서 그것도 모르고 내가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 이 말들엔 분명히 애정이 담겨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전달되지 않는 애정은 때론 모욕이 되고 고통이 되고 이별이 됩니다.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날카로운 무기입니다. 그리고 가장 되돌리기 어려운 상처를 남기기도 하죠. 특히 노년이 되면 관계를 복원할 시간이 점점 줄어듭니다. 말 한마디로 끊긴 인연을 다시 붙잡고 싶어도 그 사람은 이미 멀리 떠나 있을 수 있습니다. 자식에게, 배우자에게, 친구에게, 이웃에게. 그 말은 그냥 한 소리였지만 상대에겐 마지막으로 듣고 싶지 않았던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우리는 말의 무게를 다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는 그럴 뜻이 아니었어 라는 말보다 혹시 그 말이 불편했니? 라고 먼저 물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진짜 인연은 말 한마디에 사라지지 않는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경험은 말해줍니다. 진짜 인연일수록 말 한마디로 쉽게 상처받는다는 것을요. 두 번째, 세대 차이와 존중의 언어. 우리는 긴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누구보다 많은 걸 보고 듣고 견디며 세상을 통과해왔죠. 그 과정 속에서 쌓인 경험과 지혜는 분명히 후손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인생의 선물입니다. 하지만 그 선물이 말의 형태로 전달될 때 생각만큼 따뜻하게 전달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내가 너만 할 때는 말이야. 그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요즘 젊은 것들은 안 되는 거야. 이런 말들은 말하는 입장에서는 조언입니다. 하지만 듣는 입장에서는 비판처럼 들리고 무시당한다는 느낌이 들기 쉽습니다.
말은 같은 뜻이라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르게 들립니다. 이거 해보면 좋을 것 같아 라는 말과 그렇게 하면 안 돼 라는 말은 상대의 마음에 닿는 방향이 정반대입니다. 특히 자식들에게 우리는 부모로서 해줄 말이 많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우리의 말이 아이들의 귀에는 잔소리로만 들리기 시작합니다. 엄마 말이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거잖아. 아빠가 살아봐서 그래. 그건 인생 선배로서 하는 말이야. 이 말들이 진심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식들의 마음은 그 말 속에 담긴 애정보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시선을 먼저 느끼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나이로, 경험으로, 삶의 연륜으로 사람을 가르칠 수 있는 시대는 지났다는 걸. 요즘의 세상은 경험보다 공감과 존중을 먼저 말하는 시대입니다. 아무리 옳은 말도 상대의 마음이 열리지 않으면 전달되지 않습니다. 한 어르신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요즘 손주한테 말을 아끼게 됐어요. 괜히 뭘 말했다가 삐지고 문 닫고 들어가 버릴까 봐. 이 말엔 서운함도 담겨 있고 어쩌면 슬픔도 있었겠지만 그보다 더 크게 느껴지는 건 세대 간 거리감이었습니다. 우리가 말로 가까워지려다 오히려 말 때문에 멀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지혜로운 침묵과 따뜻한 시선을 배워야 합니다. 말은 곧 그 사람의 인격이다. 그 말처럼 노년의 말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존재의 무게가 실린 울림이어야 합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건 많은 것을 말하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듣는 데 익숙해지는 사람이 되는 것 아닐까요? 자식도 손주도 이웃도 무엇보다 원하는 건 정답이 아니라 당신의 말이 나를 존중해주는 것처럼 느껴지는가입니다. 말이 많다고 지혜롭다고 느껴지는 시대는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말의 양이 아니라 말의 온도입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는 수십 년간 흐트러진 관계도 다시 이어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날카로운 말 한마디는 몇십 년의 인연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후회와 깨달음. 떠난 사람은 돌아오지 않는다. 말은 떠나고 나서야 무게를 실감합니다. 사람은 곁을 떠나고 나서야 그 존재의 크기를 알게 됩니다.
평소엔 그렇게 가까웠던 사람, 늘 함께하던 친구, 아무렇지 않게 소리치던 가족, 그들에게 했던 말들이 떠나고 나면 가슴에 메아리처럼 울립니다. 내가 왜 그 말을 했을까? 그때 조금만 참았더라면 미안하다고 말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을 텐데. 하지만 세상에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시간들이 있습니다. 정년을 앞두고 은퇴한 이재성 씨는 그날이 아직도 선명하다고 했습니다. 아들 녀석이 퇴근하고 들어오길래 습관처럼 말했죠. 그 월급 가지고 무슨 가장이냐, 나 같으면. 그 말 끝에 아들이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들어갔어요. 그 후로 그날이 마지막 대화였어요. 그날 이후 아들은 말이 줄었고 집에서도 얼굴을 마주치기 어려웠습니다. 몇 달 후 결혼을 이유로 독립했고 지금은 전화 한 통 없는 아버지와 아들이 되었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나도 아버지 노릇 해보겠다고 한 말인데. 하지만 그 말은 그 아들에게는 아버지의 무관심, 무시, 그리고 상처로 남았던 겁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사랑해서 그랬다. 걱정돼서 그랬다. 내가 더 살아봐서 그런 거다. 그 모든 말은 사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는 그 진심을 알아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진심보다 먼저 닿는 건 말의 칼날이기 때문입니다. 부부 사이도 그렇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한 배우자. 하지만 가까운 사이일수록 우리는 더 쉽게 말합니다. 더 날카롭게, 더 거칠게. 그렇게 해서 뭘 하겠다는 거야. 맨날 똑같아. 넌 변한 게 없어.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이런 말들을 던지고 하루 이틀 말 없이 지내다가 또 다음 날처럼 살아갑니다. 그러다 어느 날 그 사람은 곁에 없습니다. 그제야 우리는 깨닫습니다. 그 사람이 나에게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그리고 그 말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이었는지를. 후회는 늘 뒤늦게 옵니다. 그 말 한마디만 안 했더라면, 혹은 그때 단 한마디라도 사과했더라면. 하지만 노년의 시간은 되돌릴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더 이상 전화할 용기를 내지 못하고 찾아갈 이유를 만들지 못한 채 우리는 그렇게 관계를 잃습니다. 누구나 말실수를 합니다. 누구나 후회도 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후회를 정리할 용기를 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곁에 있을 때는 참 많은 것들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떠나고 나면 그 당연했던 모든 말과 순간이 그리움이 되고 눈물이 되고 긴 밤이 됩니다. 이제는 더 늦기 전에 조금 더 조심스러운 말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 한마디가 사람을 지킬 수도 있고 관계를 지킬 수도 있으니까요. 그 한마디가 없었다면 지금도 내 옆에 앉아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고 있을 그 사람을 떠올리며. 네 번째, 관계를 지키는 다섯 가지 말 습관. 말 한마디가 사람을 잃게도 만들지만 말 한마디가 사람을 오래오래 머무르게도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관계를 맺고 또 흘려보냅니다. 그 중심엔 항상 말이 있었습니다. 나이 들어 느끼는 건 하나입니다. 말을 아낀다고 인색한 게 아니다. 말을 곱게 한다고 약한 게 아니다. 오히려 그 정제된 한마디, 그 다듬어진 말투가 내 인생의 마지막 관계들을 지켜주는 울타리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실천할 수 있는 말 습관, 당신의 남은 인간관계를 따뜻하게 보호해줄 다섯 가지 언어의 습관을 소개합니다. 첫째, 말하기 전에 이 말이 필요한가를 묻기. 사람들은 늘 조언하고 싶어 합니다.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돼. 내가 다 겪어봐서 아는 거야. 하지만 이 말이 상대에게 정말 필요할까요? 말을 내뱉기 전에 잠깐, 이 말이 상대에게 위로가 될까? 상처가 될까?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때로는 침묵이 더 따뜻합니다. 고개를 끄덕여주는 것, 눈을 맞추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순간이 있습니다. 둘째, 듣고 나서 말하기. 나이가 들면 우리는 말을 많이 했던 사람이 아니라 잘 들어준 사람을 기억합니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주는 건 그 사람의 인생을 존중한다는 뜻입니다. 말을 막 자르거나 그건 아니야, 내가 더 심했지 하고 끼어들기보다는 그래서 그랬구나 같은 말로 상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경청은 곧 마음의 손을 내미는 행위입니다. 누군가 당신 옆에서 가만히 자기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해준다면 그것이 곧 관계를 지키는 첫 걸음이 됩니다. 셋째, 감정을 말로 표현하기. 한국 사람들은 감정을 말로 드러내는데 익숙하지 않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고맙다, 미안하다 같은 말이 잘 나오지 않죠. 하지만 관계를 망치는 건 그 말이 많아서가 아니라 그 말을 안 해서입니다.
그땐 참 고마웠어. 내가 말은 안 했지만 미안했어. 이런 말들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마음을 다시 이어주는 끈입니다. 지금이라도 그 한마디를 건네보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넷째, 비교하지 않기. 누구는 그렇게 안 했는데 넌 왜 그러니? 내 친구 아들 말이야. 걔는 벌써 집 샀다더라. 이런 비교의 말은 듣는 이를 지치게 만듭니다. 특히 자식이나 가까운 사람에게 비교하는 말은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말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속도와 방식이 있습니다. 비교 대신 격려의 말로 바꿔보세요. 너만의 길이 있는 거지. 지금까지도 잘 해왔어. 이 말이 사람을 살립니다. 다섯째, 끝맺음을 부드럽게 하기. 말의 끝이 곧 그 사람의 인상을 만듭니다. 내가 말해서 기분 나쁘지? 어쨌든 알아서 해. 이런 식으로 끝나는 말은 상대에게 상처만 남깁니다. 대신 내가 너무 내 생각만 말했네. 그래도 내가 편한 대로 해. 그냥 내가 걱정돼서 말한 거야. 무리하지 마. 이렇게 따뜻하게 말끝을 맺는 것. 이것이야말로 노년의 지혜로운 말버릇입니다. 관계는 좋은 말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좋게 끝나는 말로 유지됩니다. 조금만 더 부드럽게, 조금만 더 천천히 말한다면 상대는 당신 옆에 머물고 싶어질 겁니다. 다섯 번째, 말의 무게, 말의 후회, 말의 용서. 말은 공기 중에 떠다니는 소리 같지만 어떤 말은 수십 년을 지나도 마음에 남습니다. 그때 네가 했던 말 아직도 기억나. 이 말 속엔 여러 가지 감정이 숨어 있죠. 아련한 기억, 지워지지 않는 상처, 혹은 끝내 꺼내지 못한 용서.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자식들과의 관계가 멀어졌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사소한 다툼 끝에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이럴 수가 있니? 라는 말을 던졌다고 합니다. 그 한마디가 자식의 마음에 벽을 쌓았다고 하더군요. 어머니는 말했습니다. 그냥 순간 서운해서 지금은 내가 더 미안하지. 하지만 자식은 그 말을 조건이 붙은 사랑처럼 느꼈던 거죠. 말은 돌처럼 던져지지만 깃털처럼 회수되지 않습니다. 말은 시간의 흐름에도 씻기지 않는 흔적이 됩니다.
특히 가까운 사이일수록 그 말의 상처는 더 깊습니다. 엄마가 그랬잖아. 아빠가 그렇게 말했잖아. 그 말에 내가 얼마나 무너졌는지 알아? 이런 말들이 우리를 뒤늦은 후회 속으로 끌고 갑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말로 관계를 잃었어도 말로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땐 내가 너무 몰랐어. 마음은 그렇지 않았는데 말이 날카로웠어. 정말 미안하다. 이 한마디가 닫혔던 마음의 문을 다시 두드릴 수 있습니다. 용서는 말이 먼저 되어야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말은 무릎 꿇는 말이 아니라 마음을 내어주는 말이어야 합니다. 말을 조심한다고 관계가 완벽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말을 정성스럽게 하면 관계는 다시 시작됩니다. 나이 들어 더 많이 후회하는 건 하지 말았어야 할 말이 아니라 하지 못했던 말입니다. 고맙다. 미안하다. 그땐 내가 너무 미숙했다. 사실 너 많이 보고 싶었다. 이런 말들이 우리의 노후를 더 단단하게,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세요. 그 사람에게 전화 한 통, 짧은 문자 하나, 그리고 마음을 담은 한 문장을 건네보세요. 내가 한 말 때문에 마음 상했지? 미안해. 그 말 진심 아니었어. 그 말 한 줄이 수십 년을 돌아 관계를 다시 당신 곁으로 데려올 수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 당신의 말이 당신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나이 들수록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내가 살아온 인생의 모양은 결국 내가 해온 말로 만들어졌구나. 삶의 궤적을 돌이켜보면 무엇보다 말이 가장 큰 선택지였고 말이 모든 관계의 뿌리였다는 걸 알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말 한마디로 인생의 문을 열고 어떤 사람은 말 한마디로 사랑을 잃었습니다. 누군가는 단호한 침묵으로 존경을 받았고 또 누군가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해 수십 년을 후회하며 살았습니다. 말은 결국 우리 삶의 표정이고 관계의 온도이며 스스로의 품격을 보여주는 그릇입니다. 노년이란 시기는 이제 더 이상 사람을 쫓는 나이가 아닙니다. 이제는 나와 잘 맞는 사람들과만 따뜻하게 지내면 되는 나이죠. 그러기 위해선 그 어떤 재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말의 품격입니다. 감정을 폭발시키기보다 상대의 자리를 남겨두는 말, 무심코 내뱉기보다 마음을 꺼내어 전달하는 말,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말. 이런 말들은 당신의 남은 인생을 조금 더 단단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며 당신이 해온 말들을 떠올려 보세요. 혹시 상처를 주었거나 혹은 오해를 불러일으킨 말이 있었다면 오늘 이 영상을 보는 지금이 그 모든 것을 바로잡을 수 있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말하지 못했던 미안해, 고마워, 괜찮아, 다 이해해. 그 말들을 조금씩 꺼내보세요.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말은 늦게 배워도 됩니다. 하지만 한번 바뀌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지금까지 노후에 사람을 잃고 싶지 않다면 이 말은 절대 하지 마세요. 라는 주제로 한마디 말이 관계를 끊을 수도 다시 잇는 다리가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 나눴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의 말로 인생을 바꿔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따뜻한 한 클릭이 앞으로의 콘텐츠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모두의 여생이 조금 더 따뜻하고 품격 있게 흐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